오늘 우리가 역대하 1장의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가장 많이, 가장 간절하게 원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제일 우선순위로 꼽으라고 한다면 여러분 인생에 무엇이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건강이라고 말씀하는 분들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다. <laughs> 이번에 우리 부흥 강사님께서 오셔서도 말씀하셨죠. 예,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다. 예, 재정적인 안정을 이렇게 꼽는 분도 있을 것이고요. 또 자녀들의 성공이라고 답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끊임없이 반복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사람이 무엇을 얻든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왕으로 세워진 첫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의 아버지 다윗이 물러나고 이제 젊은 솔로몬이 왕위를 이어받게 되었습니다. 나라의 운명이 그의 손에 달린 이 중요한 시점에 그는 무엇을 붙들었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지혜를 붙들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따라가면서 솔로몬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였는가, 또 하나님을 어떻게 솔로몬에게 응답하셨는가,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어떤 도전과 은혜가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1절부터 6절 말씀은 하나님이 솔로몬과 함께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의 1절 말씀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 심히 장대하게 하시니라. 여러분, 이것은 왕위의 본질입니다. 다윗이 왕이 될 수 있었던 것도 솔로몬이 왕이 될 수 있었던 것도 다 누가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다윗뿐만 아니라 솔로몬뿐만 아니라 사울 왕도 하나님과 함께 하셨을 때 그가 왕이 됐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왕위를 빼앗기게 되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여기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왕을 솔로몬이 할 수 있었던 것이에요. 우리가 흔히 리더십을 말할 때 능력이나 어떤 특별한 재능을 강조합니다. 아, 카리스마가 있다. 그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아, 저 지도자는 카리스마가 있어. 아, 저분은 뭔가 스페셜한 능력이 있어. 그러나 성경의 지도자의 성공의 비밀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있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왕이 된 직후 온 백성을 기브온 산당으로 모읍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하나님의 성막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 같이 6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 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1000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는 나라의 첫 걸음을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무엇으로 시작했다고요? 예배하는 것으로. 여기서 1000마리의 번제를 드렸다는 것은 단순히 어떤 숫자, 실제적인 1000마리의 동물을, 제물을 가져다 죽였다는 그런 뜻이 아니고요. 간절함과 진실함을 보여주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시작은 어디에서 출발해야 할까요? 여러분이 사업을 시작할 때, 가정을 세울 때, 자녀를 키울 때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는 자리에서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 우리가 믿는 사람들과 함께 결혼을 시작하라고 하는 것, 만나서 결혼하라고 하는 것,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시작점이 똑같지가 않잖아요. 믿지 않는 사람하고 결혼을 하면 이게 발 맞춰 가야 되는데 때로는 믿지 않는 사람이 뒤처져 올 때가 있어요. 신앙생활에 있어서. 때로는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이 더 빨리 가버려.
오늘도 우리가 찬양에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그렇게 고백했잖아요. 주님 말씀하실 때 나는 가고 있는데 믿지 않는 배우자는 아직도 한참 저 뒤에 따라오고 있어요. 반대로 주님이 멈추라 하실 때에 내가 멈춰 서 있는데 믿지 않는 배우자는 그냥 앞서 가버리는 거예요. 세상의 진리를 따라서, 세상의 법을 따라서. 여러분, 무엇을 시작하시던 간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리에서부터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이제 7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은 솔로몬의 간구와 그리고 그 간구를 들어주셔서 지혜를 구하는 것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자, 이제 솔로몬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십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7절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물으셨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장면입니까? 하나님이 직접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묻고 계셔요. 여러분, 혹시 지금까지 신앙생활 몇십 년 하시면서 이렇게 기도하시다가 기도를 막 하나님 앞에 열심히 하셨는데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서 아무개야, 내가 너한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라고 하는 그런 경험을 갖고 계신 분 있으세요 혹시? 아마 한 분도 없으실 거예요. 예. 물론 기도하는 중에 우리의 마음속에 확신이 들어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시는구나, 이렇게 해서 여러분 신앙생활 지금까지 해오셨겠지만 한 번도, 제가 장담하건대 한 번도 하나님이 여러분한테 직접 나타나서 아무개야, 내가 너한테 뭘 해주기를 원하느냐 라고 말씀한 분 있어요? 저도 없습니다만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솔로몬은 참으로 놀라운 경험을 합니다. 하나님이 직접 물으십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내가 원하는 것을 주겠다 하신다면 여러분 무엇을 구하시겠습니까? 무엇을 구하실 거예요? 하나님, 번호 6자리만 알려주세요. <laughs> 네, 최근에 아주 큰 나르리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막 좀 이슈가 됐었죠. 솔로몬은 부귀영화도 장수도 원수의 생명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9절 10절에서 말씀을 다 같이 한번 힘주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 10절을 힘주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까 하니. 솔로몬이 구한 것은 단 하나, 하나님의 백성을 바르게 다스릴 수 있는 지혜였습니다. 여기서 지혜는 단순한 지식이나 어떤 세상의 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을 따라서 행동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솔로몬은 지도자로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백성을 위해서 무엇을 구했다고요? 지혜를 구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가 필요한 것은 바로 이 지혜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지혜롭게 양육해야 하고, 교회는 세상을 향해 지혜롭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 민족 또한 지도자들이 지혜롭게 백성을 이끌어야 합니다. 새로운 지도자가 우리 대한민국의 지도자로 뽑혔습니다. 이제 100일이 막 지났어요. 좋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싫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잘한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못한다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지도자가 지혜로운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누구를 위해서? 그 사람의 말년을 위해서? 그 사람의 퇴임 이후를 위해서? 아닙니다. 지금 현재 이 나라, 이 백성들을 위해서 지도자가 지혜로워야 그 나라가 평안한 거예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의 대통령이 있는데 그 대통령을 잘한다는 사람도 있고 못한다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반드시 기도해야 할 것은 우리의 지도자가 지혜롭기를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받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셔야 돼요. 왜요? 그 사람 퇴임 이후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지금 현재 이 나라를 위해서, 이 나라의 백성을 위해서 지도자가 지혜로워야 돼요. 세 번째는 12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에 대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기도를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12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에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의 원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6장 33절에 이 하나님의 축복의 원리가 딱 한 문장으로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할 때 하나님은 그 외의 것들도 더하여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지만 하나님은 지혜뿐만 아니라 부와 영광까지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본문 후반절 14절부터 17절까지는 솔로몬이 얼마나 큰 부와 영광을 누렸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병거와 마병, 은과 금이 예루살렘에 흔할 정도, 발에 치일 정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금과 음이 여러분 방바닥에 집안에 막 그냥 막 처박혀 있어. 아무데나 막 굴러다녀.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그 정도로 솔로몬이 부와 영광을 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모든 축복이 그의 지혜를 통해서 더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부터 비롯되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서 성공과 축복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지혜 없이 부와 영광을 얻는다면 그것은 오히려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부는, 지혜 없이 우리의 손에 쥐어진 능력은 오히려 우리에게 재앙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갑부, 재벌 이런 사람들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그 사람들은 그것을 손에 쥐고 평생 자신을 의지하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부를 의지하면서 살아요. 그러나 우리의 손에 쥐어진 것이 없지만 우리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손에 쥐어진 부는 없지만, 능력은 부족하지만 누구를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함께 오는 축복은 결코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세 가지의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첫 번째는 모든 시작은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자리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어디에서 출발해야 된다고요? 예배하는 자리에서.
그래서 여러분, 사업을 시작하시거나 이사를 가시거나 또는 학교를 들어가거나 또는 무엇인가 새로운 것들을 시작하려고 하실 때에 반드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지혜를 주시고 여러분에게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깨달음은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세상적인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라는 것입니다. 지혜는 단순한 머리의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행하는 삶의 능력인 것입니다. 세 번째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할 때 그분은 지혜뿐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필요를 채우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시고 부와 영광까지 더하여 주셨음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시대는 너무나 많은 정보와 지식을 갖고 있지만 진정한 지혜는 부족합니다. 가정의 문제, 사회의 문제, 민족의 갈등 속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모두가 솔로몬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우리 가정을 다스리게 하시고 또 교회를 세우게 하시고 이 땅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영화롭게 영광스럽게 하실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다 같이 말씀을 따라 결단하고 헌신하고 순종하며 살겠습니다라는 결단의 기도와 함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